자, 실력정석 십구 번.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고 각 A 이등분선이 C를 지나고 대각선 비디의 수직인 직선의 교점 이를 할 때 에이씨는 이등변 삼각형을 보여라. 자, 좌표 평면에 올립시다. 네, 여기를 A라 잡고 에이비씨디, 여기 B라 하고 C라 하고 D라 합시다. 여기는 영, B, 여기는 A, 영, 여기는 A, B라 합시다. 알겠죠? 정사각형이 아니랬기 때문에 A하고 B는 다릅니다. 그렇죠? 각 A의 이등분선 Y는 X죠. 원점 지나고 이등분하니까 사십오 도 Y는 X입니다. 네, 비디의 수직인 어, 선과 C를 지나고 대각선 비디의 수직이다. 일단 Y는 각의 이등분선하고 점 C를 지나고 비디의 수직인 직선. 네, 이렇게 되겠죠. 직선 씨에이치. 네, 교점이 여기 생기네요. E. 그랬을 때 에이씨이. 에이씨가 대각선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므로 씨이 길이만 알아내면 되니까 E를 좌표로 나타내면 되겠죠. 네, Y는 X랑 이 직선, 이 직선은 이 기울기를 알죠. 비디의 기울기는 A분의 마이너스 B. 그러므로 씨이의 기울기는 역수에 마이너스 붙인 거 B분의 A죠. 그러므로 엑스 원, 와이 원 기울기 하니까 B분의 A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거랑 Y는 X랑 갖다 놓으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 비엑스, A 마이너스 비엑스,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니까 X는 A 플러스 B. 그래서 E의 좌표는 A 플러스 B, A 플러스 B. 그래서 씨이의 길이는 루트 B제곱 더하기 A제곱 같네요. 그래서 삼각형 에이씨이는 이등변 삼각형 증명됐습니다. 그죠? 필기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잠시만요. 십구 번 했고 십구 번 했고 이십 번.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 에이비씨디에서 A가 씨디에 오도록 접는다. 네, 잘 접었죠. 두 점 A와 B가 옮겨진 점을 각각 이에프라 할 때 접는 선을 선분 지에이치라 하자. 사다리꼴 이에이치지에프의 넓이의 최소값. 자, 여기를 좌표축으로 놓는 거죠. 이게 Y축, A가 원점이 되도록 에이비 직선이 X축. 네, 한 변의 길이가 일이니까 여기가 일, 일, B가 일, 영, D가 영, 일이죠. 네, 원점에 그 지금 A가 접어서 씨디 위에 점 E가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점을 갖다가 t, 일이라 잡으면 당연히 t는 영하고 일 사이. 그러면 에이이의 선분 에이이의 수직 이등분선이 지에이치가 되는 거죠. 알겠죠? 수직 이등분선. 그래서 요 점을 알아내야 됩니다. 이건 영, 영이니까 이 M의 좌표는 이분의 t, 이분의 이. 기울기는요. 네, A의 기울기는 t분의 일이죠. 네, 그러므로 요거의 지에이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t가 됩니다. 지나는 점 알고 기울기 하니까 직선 에이치지 y는 마이너스 t x 마이너스 이분의 t 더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tx 더하기 이분의 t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입니다. 네, 그러므로 h의 좌표는 y절편, 직선 에이치지의 y절편 이분의 t제곱 더하기 그 다음 g의 좌표는 맞아요. 일, 일을 집어넣으면 되죠. 이분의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일이죠. 그래서 사다리꼴 이에이치지에프는 이에이치지에프 이에이치지 잠시만요. 이에이치지에프는 맞아요. H 사다리꼴 에이에이치지비하고 같으니까 다 구했죠.
윗변 에이에이치 더하기 지비 곱하기 높이가 에이비. 그러므로 에이에이치 여기 있네요. 이분의 t제곱 더하기 지비 여기 있죠. 이분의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곱하기 일이죠. 그래서 사분의 일에 이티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이. 그래서 이분의 일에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이니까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삼. 최소값은 팔분의 삼. t가 이분의 일일 때. 알겠죠? 네. 씨디의 중점일 때는 이거. 그래서 팔분의 삼. 자, 이십칠 번. 네, 이십칠 번. y는 x제곱, y는 x제곱을 이렇게 그렸어요. 여기 O가 있고 P 알파 콤마 알파 제곱 P가 일 사분면. 근데 피오큐가 구십 도랬죠. 얘가 구십 도. 베타 콤마 베타 제곱. 그랬을 때 피큐의 중, 아이고, 피큐의 중점의 자, 자취 방정식. 자취를 구해야 되는 걸 x, y. 이놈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콤마 이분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알파 베타를 없애야 됩니다. 조건이 오피의 기울기하고 오큐의 기울기가 수직이다. 알파분의 알파 제곱 곱하기 베타분의 베타 제곱이 마이너스 일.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일. 알파는 양수, 베타는 음수. 알겠죠? 네. 베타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엑스고, 네. 그 다음에 y는 이분의 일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더하기 이니까 대입하면, 네, 대입하면 사엑스제곱 이엑스제곱 더하기 일이 되는 거죠. y는 이엑스제곱 더하기 일. 네. 네. 똑같아요, 다. 음.
다른 조건이 숨어 있는지. 음, 네, 일단 확인해 보시고 다음 어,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어디 갔나요? 자꾸 이십구 번이 사라졌네. 이십구 번을 여기다가 네, 삼십 번부터 합시다. 세변의 길이가 육, 팔, 십. 그래서 Y축, X축에 여기가 뭐 A라 합시다. 영, 육. 여기가 B라 합시다. 팔, 영. 이렇게 되겠죠. 네, 이 삼각형 에이오비 접하면서 한 바퀴 돌 때 중점의 자체 길이 이렇게 되겠죠. P, 여기가 P, P, 여기도 접하겠죠. P, 그 다음에 여기 P, 그죠? 네, 반지름이 일이 됐습니다. 다 접하니까 이게 다 일이죠. 여기도 다 일입니다. 수직, 수직. 네. 그래서 음, 우리가 알아내야 될 게 있죠. 네. 요점의 좌표가 일, T, 요 직선의 방정식이 팔분의 x 더하기 네, 맞아요. 음. 육분의 y는 육 엑스 더하기 팔 와이는 사십팔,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이십사. 그래서 일, T 사이의 거리가 일이 돼야 되죠. 반지름 일. 그래서 오, 삼 더하기 사 티 마이너스 이십사. 네. 그래서 오는 사 티 마이너스 이십일인데 t는 육보다 작죠. 네. 그래서 사 티 마이너스 이십육 티는 이분의 십삼, 오와 사 티는 이십일 마이너스 오 해서 십육 티는 사. 네. 이게 육을 넘어서죠. 그래서 사. 일, 사가 되네요. 그죠? 그럼 여기가 사니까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가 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여기 S, 일이죠. S, 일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또 일이다 해서 오분의 삼 에스 마이너스 이십 해서 오는 삼 에스 마이너스 이십 또는 마이너스 오는 삼 에스 마이너스 이십 해서 S는 오죠. 네. 오가 되니까 오, 일이니까 여기가 사가 되죠. 그럼 여기가 오가 되니까 삼 대 사 대 오. 자체 길이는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하니까 구, 십이. 알겠죠? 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해야 된다. 네. 그거 어디 갔습니까? 이십구 번. A, 영과 영, B, 오에이비가 넓이가 항상 이분의 일이 되도록 X축, Y축을 움직인다. 에이비는 양수다. 여기 A, B 이 넓이가 이분의 일이다. 이분의 일 에이비는 이분의 일, 에이비는 일이다. A는 양수다. B는 양수다. 알겠죠? 네. 그랬는데 에이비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에이비씨디를 반대쪽 이쪽에 만든 거예요. 이렇게. 알겠죠? 그랬을 때 두 대각선의 교점이 A 플러스 B의 범위를 구하라. 네. 자취를 구해라. 알겠죠? 뒤에다가 볼게요. 네. 지금 A가 양수, B가 양수, 에이비가 이런 까지 나왔어요. 지금 여기가 A, A, 영, 여기가 B, 영, B 수직. 그래서 정사각형 만들었어요.
이것들의 교점이 M, 여기 C랍시다. 그럼 잘 보시면 여기 Y축, 여기 수선을 나리면 여기 동그라미, 여기 직각이니까 별표, 여기 별표죠. 네, 여기도 동그라미 아니에요? 여기 직각, 예, 합동이죠. 이게 빗변이 같으니까. 그래서 요 길이가 A고 요 길이가 B니까 동그라미 직각, 여기가 A고 여기가 직각 별표니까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C의 좌표가 B, A 플러스 B. 어, 그럼 M의 좌표 나왔죠. M의 좌표는 이분의 A 플러스 B, 이분의 A 플러스 B. 알겠죠? 그래서 이걸 X, Y라 놓으면 Y는 X예요. 근데 이게 답이 아니죠. 그래서 일 번에서 A 플러스 B의 범위를 구하랬습니다. 알겠죠? A 플러스 B를 T라 놓으면 에이비는 일이라 그랬죠. 그래서 네, 어떻게 할까요? 네, 맞아요. 산술기하 평균이 제일 자연스러운데 지금 그게 안 되니까 B는 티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A제곱 마이너스 티에이 더하기 일은 영이죠. 그래서 판별식 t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근데 t는 양수니까 이렇게 되죠. 산술기하 평균수는 이 루트 에이비니까 이보다 크거나 같다 바로 나오죠. 네, 그래서 a 플러스 b는 이엑스인데 이게 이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범위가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즉 반직선이다. 네, 이십구 번 풀이 조심해야 됩니다. 알겠죠? 필기 잘합니다.